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LG전자 일체형 PC i7 68.5cm는 데스크탑 시장에서 주목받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력한 인텔 코어 i7 12세대 프로세서와 DDR5 램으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12코어의 강력한 CPU는 게이밍과 업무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광시야각 IPS 패널과 눈부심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슬림한 베젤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이 좋아요, 게임도 잘 되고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사무용이나 학생용으로도 최적화된 제품임을 입증합니다. 한컴오피스 밸류팩 증정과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 증정 이벤트도 구매 욕구를 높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품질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